오늘은 한, 저의 한 가지 경험을 나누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대학교 졸업을 하고 당시 안 가도 되는 군대를 굳이 한국으로 돌아와서 장교로 이제 가면서 시험도 보고 이제 훈련도 받는 기간까지 해서 사 년 정도 당시 여자친구 지금 와이프죠. 떨어져 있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제 전역을 음, 할 때가 다가왔을 때 어, 취업을 어떻게 보면 취업을 준비할 시기였죠. 다가오는데 너무나 간절해지는 거예요. 일단은 해외로 나가야지 같이 함, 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취업을 이제 해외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놓고 간절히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천십팔 년도 이제 일월, 일월까지 전역이 육 개월 앞둔 시기에서 세 번 기도응답을 주시면서 어, 마지막에는 나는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을 내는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너를 위해 반드시 길을 내줄 거야. 라는 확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주변 사람들한테 다 얘기를 했어요. 나는 미국으로 간다. 주변에 이제 있는 형들, 어, 통역장교 동기들 다 이제 다 스펙 좋은, 어, 소위 뭐 똑똑한 사람들이죠. 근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넌 세상 물정을 모른다. 그냥 한국에서 투자은행이나 뭐 컨설팅 대기업 갔다가 나중에 기회를 봐라. 비자 없는데 네가 어떻게 미국에 취업을 하냐라고 되게 비관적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아, 나는 모르, 모르겠고 무조건 한국 기업은 하나도 안 넣, 안 넣을 거고 해외로만 할 거야 하면서 해외만 원서를 쓰기 시작했죠. 그런데 시간이 조금씩 몇 달 지나면서 다 떨어지는 거예요. 해외 미국 그 지원을 했던 게 비자 스폰서를 못 해준다고. 그래서 시간이 점점 이제 흘러서 전역이 한 거의 삼 개월 앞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되게 불안해지기 시작해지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어, 살아가고 있을 때, 그런데 그때 한화라는 이제 대기업에서 통역장교들을 위해서 특별 전형을 만들어 줄 테니까 한번 관심 있으면 한화 플라자로, 한화 플라자 호텔로 토요일 날 잠깐 와봐라는 연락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 회사 안 쓸 거기 때문에 안 가려고 하다가 친구들이 공짜로 밥 먹으러 가자고 해서 결국 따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젊은 이제 재벌 총수분이 직접 설명을 해주시는데 되게 매력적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일단 원서를 써볼까 하고 지원서를 작성을 했는데 되게 제가 다 작성하고 나서 제출을 하는 시기에서 갑자기 마음속에 아니 하나님이 분명히 미국으로 길을 내주신다고 했는데 지금 내가 지원서 쓰는 것 자체가 의심하는 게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서를 안 써야지라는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이제 조금 있다 보니까 마음이 찝찝해서 아 그래도 부모님한테 말씀드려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과정 중에 제 아버지가 아, 너가 스스로 하나님의 길을 제한하지 말아라. 너의 생각에 완벽해 보이지 않아도 일단 열린 길은 걸어가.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지켜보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또 어머니는 마지막에 아, 난 너가 주재원으로 가면 좋겠는데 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아니 신입사원을 주재원으로 보내주는 회사가 어딨냐 라고 대-, 답을 하고 그 대화가 전체 대화가 세 시간의 대화가 마무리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뭐 몇, 몇 달의 시간이 흘러서 결국 미국 지원서는 다 떨어지고 한화는 어떻게 통역장교들하고 경쟁해서 일곱 명 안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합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화밖에는 한국에서 회사를 지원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오월 삼십일 날 전역을 하고, 어, 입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팔일 날, 이천십팔 년 유월 십팔 일 날 입사를 해서 삼 주간 저희는 신입사원 합숙 훈련을 이제 받고 있는데 그때 인사팀에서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그때 했던 말이 우리가 아마도 뭐 한국 대기업 최초로 신입사원 대상 주재원 제도를 운영해 보려고 하는데 가고 싶은 나라가 있으면 탑 쓰리를 써봐. 그러면 우리가 검토해 볼게. 그래서 저는 이제 일 번으로 미국을 썼고, 어, 처음부터 미국에서 주재원 생활을 하면서 정말 좋은 조건으로 어, 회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하나 깨달았던 게, 아, 완벽해 보이지 않더라도 그냥 길이 열-, 열려있는 길이면 걸어가야 하는구나. 걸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보면 되는구나. 그리고 어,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어, 믿는 자에게 그 응답을 주신 후에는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그러니까 앞에 안 보여도 밀어붙이면 된다. 그, 그리고 저는 삶 속에서 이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뭐 작년에 대기업을 퇴사할 때도 앞이 보이진 않았지만 여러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발걸음을 뛸 수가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대한 상인의 두, 어, 스물다섯 번째 새벽, 오늘도 이 유대인의 성공 비결 사십 가지라는 책의 스물다섯 번째 챕터의 내용인 앞이 보이지 않아도 멈추지 말고 전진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여러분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그 히브리서 성경에 보면 되게 유명한 구절이 있잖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이제 보지 못하는 것들의 어, 증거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보이지 않아도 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눈으로 계속 확인해야 되지만 내가 인간으로서 확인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얘기를 하시죠. 근데 심지어 신앙이 없는 뛰어난 사업가들조차도 믿음이 먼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꿈꾸는 것들을 눈이 아니라 먼저 마음으로 먼저 믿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어찌됐건 대표적으로 성경에는, 성경에 나온 신앙의 선배들은 많은 순간 한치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앞으로 전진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장래 기업을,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어디로 갈지를 알지 못하고 나왔다. 믿음으로 나를 믿고 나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이제 인도해 가실 때도 한치 앞도 볼 수 없게 하셨습니다. 심지어 홍해를 가르시기 전에도 먼저 다 두려워하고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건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를 이끄실 때 정확히 앞에 어떤 것들이 놓여 있는지 말씀해 주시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하나님만 의지하게끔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붙잡고 이제 뚫고 가면서 어, 상처도 있고 실수도 하면서 강하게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을 믿고 도전하면서 살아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최선을 다해서 신중하게 하면서 동시에 인생, 인생은 너무나 많은 변수가 마-, 있는데 그 변수에 대해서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는 너무나 우리 크리스천들은 너무나 나약해졌습니다. 항상 입으로는 어, 우리가 이미 승리가 확정된, 이미 결말이 정해진 인생을 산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겁먹은 쥐처럼 살아갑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겁쟁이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요즘 뭐 이제 한국 축구나 이제 스포츠를 보면 많은 분들이 아, 선수들의 매가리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비-, 많이 비교되는 게 이천이 년 저희 한일, 한일 월드컵 때, 그때만 해도 진짜 파이팅, 사람들이 기-, 기술력은, 기술은 지금보다 떨어질지라도 실력은 떨어질지라도 파이팅이 넘쳤다라고 많이, 어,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파이팅도 없고 되게 루즈하다라고 대다수 사람들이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 우리 기독교인들은, 어, 참 매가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들만의 이 리그, 교회라는 리그를 만들어 놓고 우물안 이제 개구리처럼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에 나갔을 때 사자가 아니라 옆에 지나가는 생쥐만 봐도 지레 겁먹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제가 얼마 전 다윗 관련한 한 이제 강의를 했-, 했던 적이 있는데요. 다윗의 인생을 살펴봤을 때 정말, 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십 대 초중반 나이에 자기 양들을 지켜가면서 사자와 곰과 싸워, 싸우는 그 싸웠던 인생, 그리고 중고등학생 나이 정도 됐을 때 당당히 모두가 겁먹었을 때 다 자기 혼자만 당당히 골리앗과 나가서 싸우는, 뭐 에, 저희 요즘 매일 성경에 나오는 에스더, 아, 에스더도 뭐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자신의 민족을 위해 목숨을 던지는, 그리고 뭐 성경에는 기록되진 않았지만 우리나라에도 뭐 이제 주기철 목사님과 같은, 그리고 십칠 세의 나이로 주민들을 모아 만세운동을 했던 유관순 같은 신앙의 선배들도, 어, 꽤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비롯해서 이렇게 수많은 증거들과 증인들을 남겨두신 이유는 그걸 보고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가짜로 믿지 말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대충 예배만 드리는 그 가짜, 어, 크리스천 인생을 살지 말고 진짜 믿어라. 그리고 진짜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나온다라고 하십니다. 삶의 영-, 열매로 증명이 되는 그 인생만이 진짜야. 그렇게 되면 너희가 마지막에 와서 나 주의 이름으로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나 주님을 잘 믿었어요 해도 나는 너, 너, 너희, 너희한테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어, 라고 할 수 있다. 경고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를 진짜 믿는다면 나 믿고 거침없이 앞으로 전진하는 인생을 살 수 있어. 앞이 보이지 않더라도 나아갈 수 있어 라고 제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때때로 어, 나는 진짜일까? 라는 생각이 잠기기도 하는데요.
어, 나는 진짜일까? 난 진짜 크리스찬일까? 어, 하면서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늘 소수의 역사였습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늘 소수의 역사요, 역사였어요. 그리고 그걸 생각할 때는 그걸 생각할 때 아, 나는 그럼 만약에 그 소수의 서클에 서클이 있다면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너무 들어가고 싶은데 나는 지금 상태로 들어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많이 합니다. 노아의 시대에는 어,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가족 외에는 왜 아니죠. 어, 노아의 가족 열 명 외에는 구원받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딱 열 명이었어요. 그리고 어, 우리가 기드온의 얘기에서도 잘 알듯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삼백 명만 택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자기 홀로 남았, 남았다고 한탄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니야, 너 말고 칠천 명은 더 있어. 근데 그때도 칠천 명밖에 없었어요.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기독교의 역사는 이렇듯이 늘 소수의 역사였습니다. 제가 아직도 어렸을 때 너무나 충격을 받았던 설교가 어느 대학, 어느 대형교회 목사님의 이제 설교였는데 어디 수련회 가서 들었던 것 같아요. 어, 나는 우리 교인들 오 퍼센트만 구원받아도 성공한 목사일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때는 도무지 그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제가, 제가 알 수는 없지만 이 시대 자신을 크리스찬이라고 사-, 칭하는 사람들 중에 일 퍼센트라는, 일 퍼센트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문득문득 떠오릅니다. 그런데 다행인 것은 하나님은 똑똑하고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을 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가난하고 이제 연약한 창기와 세리와 같이 어, 힘없는 사람들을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어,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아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어, 보듯이 천국은 어린아이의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어린아이와 그럼 어른의 차이가 뭐죠? 어린아이는 백 퍼센트 의존적입니다. 누군가를 의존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자신의, 어, 자신이 의존하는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 당신의 어, 친구라고 칭하셨던 이유는 아브라함은 어디로 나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나님만 의존해서, 의존하면서 순종하며, 순종하는, 하나님만 의존하는, 어, 하는, 이제 순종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삶을, 어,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자신의 친구라, 친구다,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인생이 이제 안개로 이제 가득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더라도, 어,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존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 생각이 완벽해 보이지 않는 길이더라도 너무나 많은 불안 요소들이 있는 것 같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아가라고 하시면 우리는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어, 보시는 모든 분들이 진짜 믿음으로 살아가는 위대한 상인으로 오늘 하루도 성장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